P 벡터랑 Q 벡터랑 R 벡터가 지금 성분으로 주어져 있고, P 벡터랑 Q 벡터는 수직이고, 맞지? 그 다음에 P 벡터랑 R 벡터는 수, 아, P 벡터랑 Q 벡터는 평행하고, 그 다음에 P 벡터랑 R 벡터는 수직이다 라는 말은, 평행이란 말은 뭐야? 실수배라는 뜻이죠. P 벡터는 존는 식이 그렇잖아. 어, Q 벡터의 실수배. 그런 등식이 성립할 것이고, 두 벡터가 수직이란 말은 P 벡터랑 내적하는 거지. R 벡터 내적 결과가 뭐가 된단 말이야. 수직이란 말은 내적 결과가 영이란 뜻이지. 이렇게 이렇게 어, 식이 주어진 거죠. 뭐 계산하면 됩니다. P 벡터는 P 벡터가 A, B, 요거지. 성분을 주어졌으니까 그놈은 Q 벡터의 실수배래. 이티, 에이티 이렇게 되는구나. 이렇게 식이 주어졌고, 다시 Q 벡터에다가 실수배하면 이티, 에이티 이렇게. 따라서 A는 얼마야? A equal 이티, 그 다음에 B equal 에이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P 벡터랑 R 벡터 요 두 벡터가 아니고 미안합니다. 요 놈이랑 요 놈이네. 요 벡터 내적 결과가 영이니까 벡터 내적 어떻게 하죠? 대응되는 성분끼리 곱한 다음에 곱하니까 에이비, 그 다음에 곱하니까 마이너스 사비가 됩니다. 대응되는 성분끼리 곱한 다음에 마치 더하면 그게 벡터 내적인데 결과가 영이 된다는 뜻이고, 이렇게 요 주어진 식에서 일단 B로 묶어내면 A 마이너스 사가 되고 그놈이 영이 된다는 뜻인데, 곱해서 영이니까 B가 영이 되든지 A 빼기 사가 영이 돼야 되는데, 문제에서 보니까 에이비 곱이 영이 아니랍니다. 에이비 곱이 영이 아니란 말은 A, B 둘 다 영이 아니란 뜻이니까 요 놈은 영이 아니고 요게 영이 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A 값을 구할 수 있네. A는 사가 되고, A가 사가 되면 A 자리에 사를 넣으면 되겠네. A 자리에 사를 넣으면 음, 맞죠? 그러면 T는 이가 될 것이고, A가 사가 되니까 T는 이가 될 것이고, 맞지? 그러면 요 놈은 B는 뭐가 되지? B. B는 에이티니까 사랑 이랑 곱하면 되겠네. 따라서 팔. 이렇게 해서 small 에이비 값을 다 구했네. 그게 답이다.